고등학교 졸업 이후부터 60대까지 진행할 수 있는데요. 2년 만에 영국 학사 과정을, 1년 만에 영국 석사 과정을 취득할 수 있어요. 영국 학위를 취득하면 취업에도 유리하고 평균적으로 높은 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영국은 학제 기간이 다른 나라에 비해 짧기도 하고 국공립 대학교는 학비 또한 부담이 낮지요. 이번 영상에서는 영국 유학에 대한 세 가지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릴게요. 연령대에 따라 참여할 수 있는 과정이 나뉘는데요. 첫 번째, 파운데이션 과정이 있습니다. 고등학교 1학년을 마친 재학생 또는 동등한 나이라면 파운데이션 과정을 진행할 수 있어요. 파운데이션은 영국의 고등학교 인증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영국의 고등학교 4학년 과정 및 전공 과목을 이수하게 돼요. 총 28주로 약 7개월간 교육이 진행되며 필리핀 교육센터에서 24주, 그리고 한국에서 4주를 진행합니다. 두 번째로 디플로마 탑업 과정이 있습니다. 이는 고등학교 졸업 이후부터 참여하실 수 있는데 영국 대학교의 2학년 과정을 1년 만에 수료할 수 있어요. 마지막 학년에 영국 및 스위스 대학으로 편입하며 2년 만에 영국 및 스위스 학사 학위를 얻을 수 있지요. 전공을 경영 혹은 호텔 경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. 스위스 대학으로 편입하시면 6개월 학위 과정에 6개월 유급 인턴십 과정을 밟으실 수 있고 영국 국공립 대학교에서 복수학위를 취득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세 번째, 블렌디드 과정이 있습니다. 고등학교 졸업 이후부터 60대까지 진행할 수 있는데요. 2년 만에 영국 학사 과정을, 1년 만에 영국 석사 과정을 취득할 수 있어요. 영국 국공립대학 정식 학위를 비대면으로 취득할 수 있어서 직장에 다니는 분들에게 특히 좋지요. 정식 졸업장이기 때문에 아포스티유가 가능하며 졸업한 이후에는 본교 졸업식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. 국내에서 진행되는 비대면 학위 과정이라서 경제적인 부담 또한 많이 줄일 수 있고요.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과정 중에서 관심 있는 부분이 있다면 고정 댓글을 통해 연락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